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전자 DIOS 오브제컬렉션 김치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삼백이십칠 리터 넉넉한 용량 덕분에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어 완전 실용적이야. 디자인도 메탈 소재로 고급스럽고 방문 설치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 진짜 good. 사용해보니 기능성은 물론이고 주방 인테리어에도 찰떡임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전자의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드럼 세탁기 이십사 킬로그램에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 조합이라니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하더라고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내 집에 딱 어울림. 세탁 후 빨래도 뽀송뽀송하게 건조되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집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아. 설치 서비스도 제공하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전자 포케이 UHD LED TV 방문 설치 서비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신청해봤음. 설치 기사님이 오셔서 정말 친절하게 다 해주셨어. 설치 과정도 빠르고 간편해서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 TV 화면은 말 그대로 선명 그 자체. 포케이 화질 덕분에 영화 볼 때 완전 몰입감이 장난 아님. 거실 분위기도 확 사는 느낌이라 너무 만족스러워. 이 서비스 덕분에 나처럼 귀찮아하는 사람에게는 완전 추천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